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초짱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처음 코바늘을 잡으시는 분들한테 팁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했습니다. 예, 오늘은 이 코바늘 시작할 때 보면은 이 실 잡는 게 제일 힘드시죠? 그리고 이 바늘 쥐는 법과 그리고 이렇게 실을 잡고 바늘 쥐고 사슬뜨기를 하는 일이 제일 기본적인 일이죠. 우리가 사슬뜨기를 할 줄 알아야 모든 뜨기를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부족하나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실은 저는 오늘 이 데일리 코튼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데일리 코튼으로 준비를 했고요. 바늘은 6호 바늘을 쓰셔요. 6호 바늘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좋습니다. 물론 저도 이 패브릭 얀으로 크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패브릭 얀으로 시작하시면은 또 그 텐션이나 그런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크릴실 비슷한 이만한 굵기의 실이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늘은 일단 여기 놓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이 실 거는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면 돼요. 근데 이걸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가위 하셔요. 그리고 이 끈은 이 손 밑으로 옵니다. 손 밑으로 오고요. 가위 하신 다음에 이 끝을 붙잡고 이렇게 손으로 오시지요. 이렇게 오셔서 그냥 쭉 빼주세요. 꼬리실 길게 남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쭉 빼주시죠. 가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쭉 빼주세요. 그냥 이 손가락에 걸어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실을 이렇게 잡아주셔요.
그러면은 벌써 1단계 성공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셔요. 그리고 밑에를 이렇게 보시면 얘가 이렇게 있잖아요. 손에 땀이 많으신 분은 이렇게 하고 뜨셔도 돼요. 예, 땀이 어느 정도 이 텐션을 조절해 주거든요. 근데 땀이 없으시고 부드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실을 이 새끼손가락 뒤로 그냥 이렇게 넘겨 주셔요. 예, 그러시면 이 코 잡는 게 됐습니다. 그러면 코는 여기 있으면 이렇게 걸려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뭐 해야 되죠? 매직링을 해야 됩니다. 자, 실 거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줌을 조금 낮춰야 되겠어요. 이렇게요. 가위 하세요. 하시고 실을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쭉 당겨 오시죠. 당겨 오신 다음 이 가운데 손가락하고 엄지하고 이렇게 잡아 주셔요. 그리고 이 실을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걸어 주시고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뜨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텐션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는 우리는 이렇게 실을 끌고 와서 동그랗게 해서 매직링을 만들죠. 이 매직링 만드실 때 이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이셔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편한 쪽으로 그냥 이렇게 매듭을 매주시죠. 예, 이렇게 매듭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가위 실을 밑에서 이렇게 가위 하신 다음에 얘가 여기 오면 이렇게 잡아주시고 얘를 새끼손가락 뒤로, 그리고 매직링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얘를 당겨 주시죠. 이렇게. 예. 그 다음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조금 지금 느슬느슬하죠? 이러면 사슬이 잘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여기 새끼손가락에서 이렇게 실을 당겨 주시죠. 이렇게 붙잡고 새끼손가락 이렇게 실을 살짝 당겨 주시면 탱탱해졌죠? 그러면 우리는 또 여기를 붙잡고 있다가 여기를 잡아줍니다.
여기를요. 여기 매듭 있는 곳. 예. 그러면 우리는 이제 1단계를 시작합니다. 또 이 매듭 짓는 부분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는 바늘로 돌리지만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어쨌든 매듭만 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크다 싶으면 작은 실을 당겨주시면 이렇게 예, 고리가 생기죠. 얘는 여러분들께서 키우고 낮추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리를 만드신 후에는 이 실을 이렇게 당기셔서 적당히, 너무 세게 당기지 마세요. 이렇게 당기셔서 하시고 실을 또 걸어 주시는 거죠. 실은 이 손 밑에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거시죠. 그리고 여기를 붙잡으시고 여기 이 실을 새끼손가락 뒤로 해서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 일단 매직링 완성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쉽죠, 그런데요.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실은 이 손 밑에 이렇게 가위를 하신 다음에 얘를 걸어주시고 얘를 붙잡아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밑에 긴 실을 새끼손가락 뒤로 여기를 탱탱하게 잡아주시고 이전에 매듭을 지어서 잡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미완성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꼬리실 당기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가위를 하시고 실은 손 밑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오셔서 이 매듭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죠. 그리고 새끼손가락 뒤로 이 실을 보내주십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여기서 꼬리실을 더 당겨주시죠. 이럴 때는 그냥 편하게 당겨주셔요. 이렇게 하고 이 다음은 이제 사슬뜨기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가위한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잡으시고 이 실을 새끼손가락 뒤로 보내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죠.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느슨하게 됐다 하면은 새끼손가락 이 실을 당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동그란 매듭 지어 놓은 안에 바늘을 넣으셔서 사슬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바늘을 쥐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할게요.
바늘지기는 요렇게 잡으시는 게 정석입니다. 이렇게 잡으셔서 우리가 이 뜨개를 하다 보면은 이게 연필 쥐는 방법이죠. 펜그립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요령이 생겨서 이렇게 약간 풀어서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바늘을 받쳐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또 나이프 그립, 나이프 그립은 이렇게 칼을 쥐는 형태로 뜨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펜 그립을 하다가 이 손목이 너무 아파서 나이프 그립으로 바꿨습니다. 그립으로. 이 그립으로 바꿨는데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프 그립도 쓰고 어떤 때는 펜 그립으로 뜨는데 저는 이 손이 두꺼워서 펜 그립으로 하니까 영상에 손이 너무 크게 나와요. 못생긴 손이. 그래서 펜 그립으로 하니까 어느 정도 이 바늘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펜 그립은 그냥 이렇게, 나이프 그립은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바늘을 붙잡고, 자, 우리 이제 실을 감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짧은 실을 여기 오신 다음 이렇게 붙잡아 주시죠. 그리고 이 긴 실을 여기 새끼손가락 뒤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매직링은 그냥 이렇게 실을 끌어오셔서 바늘을 넣으세요. 바늘을 넣으셔서 그대로 실을 이렇게 걸어 오셔요. 이렇게 걸어 오셔서 통과. 그리고 여기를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매듭을 지어 주시는 거죠. 예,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근데 초보분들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펜을 붙잡고 이렇게 이렇게 매듭을 지어 주셔도 되고요.
예, 이러실 때 얘를 당겨주시면 작아지죠? 예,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또 계속 반복이지만 이렇게, 예, 이렇게 매듭 짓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꼬리실 조금 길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예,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되죠. 그리고 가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붙잡아 주셔요. 지금 바늘 빼고요. 그리고 얘를 새끼손가락 뒤로 보내시고 탱탱하게 당겨 주시는 거죠. 자, 그러신 다음에 원하시는 이 펜 그립으로 뜨셔도 되고 나이프 그립으로 뜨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슬뜨기만 할 거예요. 자, 얘를 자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걸고 오셔서 이렇게 여기를 얘랑 얘랑 엄지와 중지 잡아주시고 얘를 이 새끼손가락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얘를 꼭 잡으시고 예, 지금은 펜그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사슬뜨기가 들어갑니다. 여기가 조금 크죠? 그러면은 이 실을 당겨서 하시고 이렇게 바늘을 넣은 상태에서 우리는 이렇게 실을 걸어오게 됩니다. 실을 걸어 오실 때 바늘이 이렇게 옆으로 돼 있죠? 그러면 얘를 바늘이 옆으로 돼 있어도 안 되고 위로 보고 있어도 안 됩니다. 정확한 위치는 바늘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야 돼요. 이 바늘의 코가요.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걸고 나오시는데 최대한 이 바늘을 이렇게 밑으로 향하게, 이 코가 밑으로, 이 코바늘 코가 밑으로 향하게 하셔야 돼요. 그 사이에 이 실은 탱탱함을 유지해야 돼요. 그 탱탱함은 어디서 유지를 하시냐면 이 새끼손가락을 적당히 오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늘이 이렇게 밑을 보고 향하고 있죠? 이렇게 그냥 거세요. 걸어서 그대로 땅을 보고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얘가 완전히 빠져나오면 얘가 위를 보고 있죠? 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완전히 나오셔야 돼요. 자, 제가 옆으로 놓고 한번 떠보겠습니다. 옆으로 놓고 뜨면 이렇게 되거든요. 저는 길을 알기 때문에 살짝 위로 해서 뺐습니다. 그치만 얘가 위로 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잘 안 나오죠? 예, 몇 번 몸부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올 수 있죠? 그치만 이렇게 밑으로 향하게 하시고 바늘에 실을 걸어 주시고 얘를 최대한 이렇게 이 사슬뜨기를 하는 동안에 이 실은, 이쪽에 있는 실은 탱탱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탱탱함은 이 새끼손가락에서 잡아주죠. 자, 다시 사슬뜨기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요. 자, 우리가 어떤 때 보면 고수분들 손이 엄청 빠르시잖아요. 그분들 바늘을 안 보고도 뜨셔요. 일자로 쭉 뜨는 그런 무늬는 그냥 안 보고도 그냥 막 계속 빠르게 빠르게 뜨시거든요. 원인, 그 비법이 뭔가 하면은 바로 이거예요.
바늘을 안 보고도 밑으로 향하게 해놓고 완전히 빼신다는 거죠. 그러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이렇게 떠진다는 거예요. 저도 빠른 편은 아닙니다. 저는 처음부터 느릿느릿하게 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슬뜨기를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 손이 얘를 따라가야 됩니다. 얘들 둘이 여기를 붙잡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따라가시고, 이렇게 따라가셔야 이 코가 온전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일정하게요. 보셔요. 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도 코가 어느 정도는 일정하지요? 예. 그래서 처음 지금 코바늘을 잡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사슬뜨기 연습을 계속 하셔요. 이렇게 저는 지금 그냥 새끼손가락에 감아서 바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게 복잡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무조건 여기 그리고 여기 걸어 주시고 잡아 주셔요. 그리고 얘를 새끼손가락 뒤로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얘가 어느 정도 얘를 오므리면 텐션이 조절이 됩니다. 자, 그러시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자, 바늘을 볼게요. 이렇게 코바늘을 이렇게 해서 나오시는 거죠. 그리고 얘는 항상 이렇게 하고, 제가 볼게요. 한번 보셔요. 제가 여기에서부터 이 손이 안 따라가고 계속 사슬뜨기만 뜹니다. 이렇게 계속 사슬뜨기만 떠요. 그런데 이렇게 사슬뜨기만 뜨면은 이 보세요. 이 보세요. 잘 안 되죠. 그리고 이 코도 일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커졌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꼭 따라가셔서 이렇게 그 순간에 우리는 새끼손가락 쪽에 힘을 주셔서 적당히 힘을 주셔서 이렇게 이렇게 사슬뜨기를 하시는 거죠.
가위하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 얘를 붙잡아 주시고 이 실을 새끼손가락 뒤로, 그리고 얘들 둘이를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여기는 탱탱해집니다. 탱탱함을 유지하신 다음 이렇게 이렇게요. 처음에는 안 되실 수 있어요. 이거 쉬운 것도. 그치만 처음 해보시니까요. 그치만 안 돼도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 몇 번만 연습하시면 우리는 여자들이라서 금방 깨우치게 됩니다. 자, 바늘 이 통과할 때는 반드시 밑으로, 코바늘이 밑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밑으로 향하게 하셔야 일정하게 코가 나옵니다. 예, 오늘은 이 사슬뜨기 하고 이 실 잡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예, 사슬뜨기 완벽하게 파악하신 다음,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예, 짧은뜨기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예, 연습 많이 해보셔요. <laughs> 연습 많이 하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처음엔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한 코를 성공하려고 하셔요. 그러면 됩니다. 예, 그럼 저는 왕초짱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